메이플페이 유튜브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루나서버에서 나오를 키우고 있는 페이입니다. 오늘부터는 꾸준하게 상위 보스 정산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저희 파티는 1년 전에 6인 파티로 만나서 각자 spec up을 하고 보조를 키움에 따라서 하드루시드는 2인딜 3판, 하드윌은 3인딜 2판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 부캐 불독은 하드루시드, 수, 데미안, 윌, 노말더스크 통합 6인격 파티를 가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계정으로 썬콜 진행하고 있는데 하드루시드, 하드윌 6인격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로 가는 것까지 포함해서 일주일에 하드루시드는 5판, 하드윌은 4판, 하드스우와 하드데미안은 2판, 카오스더스크 1판, 노말더스크 1판, 노멀 듄켈 1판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메이플에서 보스를 합니다. <laughs> 렙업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최근에도 비숍을 235 키우느라고 매우 힘들었습니다. 자, 그럼 라이트한 하드보스돌이 일주일에 얼마나 벌었을까요?
알겠습니다.
바로 80이네.
할게요. 우리 빡 1에서 15분 안에 끝내죠. 맞다친 것 같은데.
스태프 같이 생긴 거.
완드.
들어가게 되면 먼저 네, 서번트 깔고요. 그 다음에 스팀 깔아주시고
떴냐? 깨끗한데? <laughs> 아, 깨끗해, 깨끗해. 거지, 거지. 그지. 아니, 왜 이렇게 허전해? 하하. 거지. 안녕하세요. 아니. 하하, 진짜 실화냐, 이거? 100개 먹어.
그러지 마시고요. 자, 들어갈게요.
저기 나랑 누구야? 혜선님이야? 알았어, 혜선님.
아이고,
아, 핏줄.
오, 아, 토끼 떴네.
잠깐만, 내가 뭐 키고 있나? NPS? 어, 깨었다. 나 아닌데? 먹어보겠습니다. 니 오라 이프리트 같은데? 아무것도 없네요. 보세요.
아, 씨. 해도 좀요. 와, 아웃이다. 아. 할게요.
네.
네, 잠시만요. 지금 거꾸로라. 3초, 40초에 걸게요.
네, 걸어주세요. 끝난 것 같은데.
어이구, 저 죽어서 잠시만요. <laughs>
저도 잠시만요.
걸겠습니다.
네, 살아나세요, 매아봉님.
걸었습니다.
네, 끝내죠. 오케이.
나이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아슬아슬했다. 씨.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음.
깨고 싶은 사람.
저야.
네, 깨세요, 깨세요. 태초문 꺼주시고요. 떴다.
오,
먹어보죠.
블레이드 같은데.
맞아요. 블레이드.
아,
잡시다, 형님들. 오, 저 뭐야? 아, 그지 같은 거. 비켜. 대충 안 부셔도 되긴 하는데, 세균만 주시면 됩니다. 보신 거나. 내가 아까 것 같은데. 오, 뭐 떴구만. 소울스타구만. 아닌가? 뭐야, 소울스타 뭐야? 아, 맞아요. 소울스타. 근데 2Q야. 이거 좀 가격 한. 오, 뭐 떴다, 떴다. 떴어요? 7Q. 뭐야, 7개. 확인해보세요.
죽지 마! 아! 수염다.
어허허.
아깝다.
너무 나.
수염나 우리 깼어, 방금.
열렬한 게.
아깝다, 아쉽다. 일단 처음에는 결정석 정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드스우, 하드데미안, 하드루시드, 노멀 둔켈, 하드윌. 카오스 더스크는 이번에 데카웃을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결정석을 얻지 못했고요. 자, 불독은 하드루시드, 하드스우, 하드데미안, 하드윌, 노말더스크. 자, 하드루시드 1600. 와, 하드윌은 거의 꽤 되네요, 돈이. 메카닉의 결정석은 1300만 정도 되네요. 나워의 결정석 8,700만 정도. 그리고 자, 그러면은 지금 2억 정도 모였고요. 부계정에 있는 거 결정석 값을 교환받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부계정 썬콜은 하드루시드 6인과 하드윌 6인을 다니고 있습니다. 부계정에서 얻을 수 있는 결정석 값은 자, 그래서 2,800만원을 교환받았고요. 일단은 결정석 값만 2억 3천 정도 됩니다. 일주일에. 그 밖에는 이제 이번 주에 먹었던 무기값들이 있는데요. 이번 주는 어떤 무기를 먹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하드루시드 5판 중에서 한 판 블레이드 무기가 나왔고요. 하드윌 4판 중에서 2핸드 X 2개, 그 다음에 건틀렛이 하나 나왔습니다. 하드데미안은 앱솔랩스 소울슈터 2추, 앱솔랩스 스펠링 완드, 그 다음 하드소유는 앱솔랩스 비트 해머와 브로드 해머 이렇게 나왔네요. 원래는 이제 다 팔 때까지 모아달라고 했는데 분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경매장에는 사라진 내역들도 있습니다. 판매한 완료 내역을 보시면 2핸드 X 6억 3천, 블레이드는 28억 5천, 건틀렛은 2추였기 때문에 5억에 팔았고요. 스펠링 완드 3천, 브로드 해머 1300 이렇게 팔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다행히도 스사를 찍어놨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정리를 해서 자막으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제 거는 아니지만 수혜큐브 같은 경우에는 총 121개를 먹었고요. 제 몫에 해당하는 수혜큐브는 21.71개입니다. 대략 21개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어 gemstone 같은 경우에 제가 위를 4판을 뛰기 때문에 거울 코어 gemstone을 4개를 획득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부가적인 수입이 될 수 있는 것은 물방울석들과 이제 나비날개 물방울석과 특수형 에너지코어 S급, 뒤틀린 낙인의 영웅석, cobweb 물방울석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알파로만 생각을 하겠고, 소울 같은 것도 알파, 그 다음에 수상한 큐브도 알파입니다.
자, 그래서 계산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무게 값은 8억 4천 정도가 나왔는데, 이 8억 4천에 수수료를 제외해서 3% 수수료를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8억 2천 정도가 나왔네요. 오케이. 결정석 값이 2억 3천 정도, 약 한 12억 정도 수익이 나왔네요, 이번 주에. 자, 12억이면 저는 만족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에는 대박을 기대하면서 보스 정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올라올 겁니다. 기대해주세요.